안녕하세요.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입니다. 오늘은 소음순수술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있는 것이 어떤 점에서 중요할까요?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하는 병원 중에서는 전속 마취과 전문의가 있는 병원이 사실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마취과 전문의가 없이 그냥 마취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수술 집도하는 의사가 직접 마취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반 직원, 그래서 간호사나 간호조무사 등이 마취 약제를 주입을 하고 그리고 마취를 담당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우 위험한 경우입니다. 실제로 마취는 환자분의 vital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숙련된 마취과 전문의가 제대로 하여야지만 안전을 보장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항상 저희 부부 의사가 하는 의원이고 저희 여자 원장이 마취과 전문의이기 때문에 마취과 전문의가 항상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마취를 하고요. 환자분의 활력 징후 그리고 산소 포화도 모든 것을 다 체크하면서 수술 중에 환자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케어를 하면서 기도 관리 모든 사항들을 다 점검을 하고 완벽하게 마취를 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 10여 년 동안 소음순 수술을 해오면서 한 번도 마취로 인한 문제가 생긴 적이 없었고요. 마취과 전문의가 없는 병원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국소 마취만으로 수술을 해서 환자분에게 매우 심한 고통을 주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국소 마취만으로는 환자분이 수술 중에 통증이나 공포감 때문에 움직이기 때문에 레이저 미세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 자체도 결과가 좋지 않을 수가 있고요. 또한 마취과 전문의가 없이 수면 마취를 하는 경우는 더더욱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취과 전문의가 있는가, 그러한 점을 꼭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저희 병원은 저희 박문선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지금까지 소음순 수술 마취만 저와 같이 10여 년 이상 호흡을 맞추어 가면서 잘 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수술을 받으시면 마취에 대한 걱정도 전혀 부담 없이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이상 김앤방여성의원 원장 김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